할렐루야. 아멘. 하루의 시작을 예배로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주님의 평안과 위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칠 일간 미가서에 대한 말씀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미가서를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짧게 미가서 개관을 통해 미가서는 어떤 책이고 또 저자인 미가는 어떤 인물인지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먼저 미가서의 저자는 미가입니다. 미가는 미가야의 축약형으로 그 이름은 여호와와 같은 자가 누구인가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고향은 모레셋으로 이곳은 예루살렘에서 남서쪽으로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는 마을입니다. 또 스바냐 선지자나 요엘 선지자의 경우와는 달리 미가 선지자의 아버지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지 않은 점으로 보아 그는 비천한 가문의 출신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가 선지자가 구사한 언어나 수사법은 탁월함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본절 일 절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미가는 남왕국의 유다의 왕인 요담과 아하스 그리고 히스기야의 통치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이를 통해 미가는 이사야, 호세아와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예루살렘의 귀족들에게 예언하고 호세아가 이스라엘에서 예언하고 있었을 때 미가는 농촌에서 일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또 미가는 남유다 사람이지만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심판을 선언합니다. 마지막으로 미가서의 특징은 미가서에는 탁월한 수사법과 그림같이 생생한 언어들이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또 미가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참된 길은 오직 공의와 인자와 겸손임을 강조합니다. 이는 공교롭게도 같은 시기에 활동했던 공의의 대가 아모스, 그리고 인자의 대가 호세아, 또 겸손의 대가 이사야의 메시지 주제를 종합하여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끝으로 구속받은 자의 윤리적인 교훈이 강조된 것이 바로 미가서의 특징입니다. 이러한 미가서의 개관을요, 칠 일 동안 잘 기억하시기 바라며 본격적으로 미가서 일 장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미가 선지자의 첫 외침은 바로 들으라입니다. 본문 말씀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아멘. 이처럼 미가 선지자의 첫 번째 외침은 바로 들으라는 것입니다. 이후에도 살펴보겠지만요, 삼 장과 육 장 말씀 처음에도 미가 선지자는 들으라고 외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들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죠. 그리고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죄를 밝히시고 심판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요, 본문 말씀 이 절과 삼 절은 여호와께서 하늘의 거룩한 처소에서 세상으로 강림하시어 죄악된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은 미가를 포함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들었지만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러하기에 미가와 당대에 살았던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은 죄로 인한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계속해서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을 이스라엘에게 보내셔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셨을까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셨을까요? 더 나아가서요, 왜 하나님은 책망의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이 단순히 하나님 자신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지 못하는 그 이스라엘을 혼내고 그들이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음을 알려주기 위해서일까요? 그래서 너희들 하나님이 나의 계명과 말씀 어겼지? 너희들 두고 봐. 너희가 남은 건 나의 심판밖에 없어. 너희는 고통 가운데서 죽게 될 거야. 그러니 너희들에게 남아있는 건 절망뿐이야 를 알려주시기 위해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통한 책망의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우리는 이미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수많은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을 동시대에 다발적으로 이스라엘에 보내며 그들에게 경고하시고 책망하신 이유는요, 그들을 싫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을 죽이기 위해서가 아닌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느 누가 자식이 잘못된 길을 가는데 그대로 놔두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부모는요, 자식이 싫어하는 것을 알면서도 쓴소리를 하고요, 또 지금은 많이 없어졌다고 하지만 매를 들어서 훈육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요, 사람들에게요, 누구에게 가장 많이 화를 내셨나요? 라는 질문을 하면 그에 대한 답 일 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부모님입니다. 우리는 압니다. 부모님이 나에게 해주시는 말씀이 정답이라는 것을요. 그런데 그 정답의 말이 때로는 듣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엄마, 내가 알아서 할게. 너무 자연스러웠나요? 자, 어머니의 책망의 말씀을 듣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 책망의 말씀이 나를 싫어해서가 아니죠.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만약 부모님이 나를 싫어한다면, 물론 이 가정 자체가 틀렸지만, 물론 부모님이 나를 싫어한다면 부모님께서 나에게 보이는 반응은 단 한 가지, 바로 무관심입니다. 이처럼 만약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지 않으셨다면요, 그들을 무관심으로 대하셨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이 죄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살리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시며 책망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돌아오라고요. 하지만 그들은 돌이키지 않죠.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책망의 말씀일지라도 말이죠. 어, 가끔 설교 시간을 통해 혹은 삶의 자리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책망의 메시지구나라는 것을 느껴지실 때가 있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냥 모르는 척, 못 들은 척 하지 마시고 그 책망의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억울할 수 있어요. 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데요. 열심 중에 열심, 특심으로 섬겼는데 어떻게 저를 책망하십니까? 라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책망의 말씀은요, 나를 망하게 하려는 말씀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말씀임을 기억하며 회개의 자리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요, 그 책망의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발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죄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어떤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책망하시는 것일까요? 우리 본문 말씀 오 절인데요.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아멘. 어째서 사마리아가 야곱의 허물이 되는가라고 했을 때요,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는 그 땅 전체에 널리 퍼져 있는 우상 숭배의 중심지로서 말하자면 이스라엘의 허물이었습니다. 여기서 미가 선지자는 이스라엘 대신에 그것의 초창기 이름인 야곱을 사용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우상들을 숭배했을까요? 우리 본문 칠 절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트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아멘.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은 초창기부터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가나안 사람들의 주요 우상인 바알과 아세라 및 하늘의 일월 성신을 숭배했습니다. 그리고 암몬 족속의 우상인 몰렉에게는 어린아이를 제물로 바치기도 했으며 점이나 예언과 같이 미래를 예측하는 행위인 복술과 마술이나 술법을 이용하여 사람을 현혹하는 사술을 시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악한 우상숭배 행위죠. 그렇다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왜 이 우상숭배에 빠져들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 역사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은 틈만 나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틈만 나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다라는 것은요, 우상 숭배에 독특한 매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상 숭배의 독특한 매력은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상들은 눈에 보입니다. 다시 말해 우상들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대상물이었기 때문에 예배 시에 좀 더 실제적인 느낌을 가졌을 것입니다. 둘째, 우상들은 사람의 손에 의해 얼마든지 만들어지고 통제될 수 있습니다. 셋째, 기후를 주관한다는 우상들은 농작물의 풍요에 당장 효과를 줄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어, 아무래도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했기 때문에 더욱 매력을 느꼈을 것입니다. 또 넷째, 우상 숭배 시에 다산과 풍요를 기원하는 문란한 신전 매춘이 이루어졌는데 이것은 사람의 타락한 육적 욕망과 잘 맞아 떨어질 것이었, 떨어졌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각 지역의 고유한 우상들은 당시의 보편적인 사상인 지역 수호신 사상을 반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방 우상을 배격하는 일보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훨씬 더 쉬웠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주 우상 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매력적으로 여겼던 것이죠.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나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늘 새벽 설교 때마다 나누는 우상 숭배의 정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성도님들께서 신실하게 까먹어 주셔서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할 수 있어서 감사하지만 다시 한번 나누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상 숭배란 단순히 기독교가 아닌 불교 등 타 종교를 믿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우상 숭배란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입니다. 혹 나의 재산이, 혹 나의 자녀가, 혹 내 주변의 사람이 성도 여러분들의 우상이 되지는 않으셨는지요? 그렇다고 오해는 마십시오. 지금 당장 재산을 버려라, 자녀를 버려라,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라가 아니라 내가 더 하나님을 사랑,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시 삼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정말 솔직하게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인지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새벽 그 우상을 깨트리는 새벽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우상을 깨트리지 못하시면 오늘 못 가십니다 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성령님을 의지하며 내 안에 숨어있는 우상을 깨트리시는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한번 나누었던 것 같은데요. 네, 최근에 발견한 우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라는 우상입니다. 나 자신이 우상인 것이죠. 그렇기에 내 삶의 주인은 나였고 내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아닌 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내 삶이 나아가야 할 그 방향의 키를 하나님이 아닌 내가 쥐었습니다. 네, 성도님들의 눈빛을 보니 또 저만 그랬군요. 자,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키는 배의 키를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내 삶이 나아가야 할 그 방향의 키를 하나님이 아닌 내가 잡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오늘부터라도 내 삶의 키를 주님께 맡기십시오. 내 삶의 키를 주님께 맡길 때 우리는 우상 숭배의 죄로부터 멀어질 수 있고요, 더 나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모든 죄짐과 걱정 근심을 맡으신 우리 구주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께 나의 모든 것을 맡겨드려 우리의 삶이 우상숭배의 삶이 아닌 주님이 인도하시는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에게 책망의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셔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죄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죄에서 돌이킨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약속하시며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을 감사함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또 늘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우상을 찾아내 제거하시고 나의 삶의 키를 주님께 맡겨드리십시오. 그래서 내 삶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해 항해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며 매일의 삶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미가서 일 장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보배로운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아프게 느껴질지라도 주님의 책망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또 내 안에 숨어있는 우상을 찾아내 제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님이 인도하시는 삶, 또 함께 하시는 승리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계속해서 저녁마다 하만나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만나 기도회를 인도하시는 담임 목사님 가운데에 새 힘 허락하여 주시고 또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늘 생명과 도전 그리고 은혜의 말씀을 선포하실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함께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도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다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